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칠월 이십팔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에서 십구 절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반응을 다룹니다. 이 반응들은 오늘 본문에서는 애통과 탄식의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오늘 본문을 잘 묵상하고 우리 삶에 연결시키기 위해서 먼저 그 탄식과 애통의 반응을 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런 다음 그들이 바벨론과 어떤 관계 속에 있었던지를 또 잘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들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찾을 수 있다면 가장 좋을 것입니다. 그들은 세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의 땅의 왕들입니다. 두 번째는 십일 절에서 십칠 절 상반절에 해당하는 상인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십칠 절 하반절부터 십구 절까지 선객들과 선원들입니다. 이들은 모두 제국의 탐욕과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저자는 이들의 애곡함을 통해 바빌론의 경제적, 정치적 영향력이 얼마나 컸는지 알려주고 그 크기만큼 붕괴의 충격도 컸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세 그룹은 모두 동일하게 울고 가슴을 친다, 울고 애통한다, 울며 애통하며 외친다라는 표현이 평행하게 등장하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이 장면 역시 구약의 선지서들, 특히 해상무역으로 부를 쌓아 올렸다가 몰락한 두로에 대한 신탁이 담긴 이사야 이십삼 장과 에스겔 이십육 장에서 이십팔 장, 그리고 예레미야 오십에서 오십일 장에 걸친 바벨론 심판 내용이 원형이고 오마주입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땅의 왕들은 음행과 사치로 바벨론과 공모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불타는 모습을 보면서 화로다 화로다라고 애통합니다. 이는 바벨론의 체제를 정치적으로 떠받들고 유지한 이들이 누구인지 쉽게 짐작할 수 있게 합니다. 땅의 왕들이란 모든 정치 권력의 상층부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십 절 마지막에 크고 견고한 성이 한 시간의 심판에 이르렀다라는 표현은 그들의 정치 권력도 어찌할 수 없을 정도로 바벨론의 심판은 갑작스러웠고 불가역적인 하나님의 심판이었음을 알게 해줍니다. 십일 절부터 십칠 절 상반절에 등장하는 상인들의 애통의 분량은 유난히 길게 차지합니다. 이것은 제국의 경제적 수탈을 조명하고 싶은 저자의 의도입니다. 경제적 이해관계에 따라 바벨론과 연합했던 이들은 더 이상 상품을 팔 수 없게 되어 크게 애통합니다. 본문에 언급된 상품 목록은 당시 로마의 부유함과 사치를 상징하며 노예와 사람의 영혼까지도 거래되는 야만의 현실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치와 착취로 세워진 제국의 불의함과 탐욕에 대한 고발입니다. 겉으로는 최상의 문화를 자랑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그 어떤 곳보다 야만성을 가진 상류층에 대한 고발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십칠 절 이하의 해상무역에 종사했던 이들도 바벨론의 파멸을 보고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며 통곡합니다. 여기서도 반복되는 탄식, 화로다는 이 세력들의 바벨론 의존도를 드러냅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의 통곡은 자기 손해에 대한 슬픔이지 바벨론의 죄악에 대한 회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세상의 경제 질서와 정치 체계가 어떻게 거대한 우상으로 기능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너질 때 세상은 상실감에 빠지지만 오히려 하나님은 그 무너짐을 정의의 승리로 선언하신다는 겁니다. 바벨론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연기 속에 사라진 그 도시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수많은 왕과 상인과 선장들의 욕망과 탐욕의 결정체였습니다. 사람들은 무너진 도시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지만 그들의 눈물은 정의에 대한 회개가 아니라 잃어버린 이익에 대한 슬픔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은 오늘날 자본주의의 문명, 소비사회, 정치 권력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의 묵시적 환상을 영적인 표식과 영적인 판타지로 읽을 수 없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바벨론의 실체를 우리의 삶으로 가져오는 것이 핵심이었다면 오늘 본문은 우리는 그 바벨론에서 어떤 이들이 어떤 식으로 기생하고 연대하고 공모하는지 돌아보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는 무엇에 감탄하고 무엇에 기대고 무엇이 무너지면 애곡합니까? 세상이 자랑하는 번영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오늘 본문의 선언은 성도의 가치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 날카롭게 묻습니다. 본문의 슬픔은 회개의 눈물이 아니라 자기중심적인 상실의 통곡이었습니다. 오늘날 바벨론과 함께 왕이 되고 함께 부유해지고 함께 즐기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교회가 선지자적 목소리를 내야 하는 대상이 있다면 바로 그들입니다. 특별히 경제적 착취는 바벨론 음녀의 사생아와 같습니다. 모든 제국들이 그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국이 주는 번영에 쉽게 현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언제나 번영의 환호는 우리가 들어야 하는 소리를 묻어버리기 쉽습니다. 번영의 뒤안길에서 착취당하는 이들의 울음소리가 환호소리에 의해서 음소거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그들의 소리를 증폭시키는 앰프 역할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오늘 본문의 이들처럼 멀리서 바라만 보고 슬퍼하는 자리에 앉지 않아야 합니다. 바벨론의 부와 번영에 편취했던 이들 역시 놀랍게도 공동체고 연합체였습니다. 그들의 연합은 불의한 편익을 위한 것이었지만 교회의 연대, 성도의 연합은 그 반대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묵시는 오늘 우리에게도 강하게 묻습니다. 당신이 진정 사랑하는 도시는 어디입니까? 하나님 나라입니까? 아니면 바벨론입니까?
우리가 애곡해야 할 것은 무너지는 세상이 아니라 세상의 부와 권력의 마음을 뺏긴 우리의 영혼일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경제적 번영과 부의 축적이 바벨론의 체제와 연관이 있다는 말씀은 우리를 불편하게 합니다. 우리 역시 경제지표와 성과에 따라 탄식하고 환희하는 이들이 아닙니까? 그렇기에 오늘의 말씀이 참으로 수술칼과 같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바벨론의 체제를 다루는 하나님의 날카로운 메스가 오히려 우리를 살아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